이모랑 나랑 이거 보면 닮았지?
닮았긴 뭐가 닮았노?
여러분 닮았는겨 안 닮았습니까? 한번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.
뭐 닮았노?
요 사촌이랑 닮았.
<laughs>
예전에 뚱뚱했을 때는 둘이 닮았다 했는데.
이제는 하나도 안 닮았네. 뭐 닮노?
이거 봐라요.
이모는 뚱뚱하고 니는 홀쭉한데 니는 안 닮았지 이제는.
어? 그래 닮았지?
닮을 필요가 없어요. 시골이라 할매들이 그 유튜브 같은 거 그런 거 볼 줄 모르잖아.
TV 안 나오면 아이 정우 잘렸구나.
그래 TV 안 나오니까는 아이고 정우는 옷에 뭐 먹고 사는 거 텔레비도 안 나오는데 TV도 안 나온다고 걱정해서 산다 내들은 다.
추운데 이래서 걱정해서.
일하러 왔는데 오늘 또 돈 벌러 왔지. 저번 주에도 돈 벌러 왔지. 내일도 또 돈 벌러 가지. 돈은 막 벌러 가는데 방송에 안 나와 돈 안 버는가 싶어가.
니는 맨날 돈 없다 하잖아, 니는 또. <laughs>
아이고 없는 걸 해야노. 좀 도와줬어. 아무쪼록 안 불쌍하나.
그래, 내일부터 배 타라.
아이고.
막 배 타봐, 막.
어?
배 타라더라고.
배 타라고, 배 타면은.
아 얼마나 부잔겨. 저 손에도 금반지에다가 막 금시계에다 주렁주렁하는데 나한테 차 한조도 한 푼 안 한다.
야, 이거 가짜다, 가짜 이래라. 이거 봐라, 이거 가짜다, 이거.
아이고 차 한조 좀 해래.
이거 가짜다.
가짜 자이 가짜 타고 다녔다.
가짜다, 이거.
그럼 그 옆에 시계 주고
이거는.
롤렉스 줬어 그럼.
<laughs>
<laughs> 그건 또 안 주네. <laughs> 여기가 이제 또 나의 분신과 같은 존재 윤복자 시집입니다. 윤복자 우리 이모. 강하쇼. 행사하고 와서 살 빠지기 좋지.
어.
못 알아보더라.
와, 못났다.
왜?
얼굴이 좁아져.
어?
얼굴이 좁아져가 못났다.
못났다고? 다 이쁘다. 할배 이쁘죠?
예.
이쁘다 근데.
<laughs> 나는 못났다. 통통한 게 좋거든.
사람들 할매들은 다 그래. 살 빠져놓으니까 통통할 때가 귀여운데 살로 너무 많이 빠져가.
그래. 나도 통통할 때가 영 낫더만은.
굵은 많어.
그래.
굵은 그거 허리 안 아프네.
이제 네 허리 안 아프지라? 안 아파. 이제 살 빼면 허리 아파.
근데 인지 다쳐놓은 허리라 놓으니까네 재발은 해. 한 번씩 아파. 욱시욱시해.
한 번씩 아픈 거 없다나 이모는 옷에 억수로 많이 아프다.
근데 이제 은가은하고 결혼하나?
결혼 누가 했노?
은가은이야.
결혼 안 했다. 그거 가상 결혼 아이가. 가짜 결혼.
아니다, 지금. 아니더라.
했다며. 거짓말하나.
거짓말이다 안 했다. 이상 그거는 개그맨인데 뭐 결혼 안 했다잉.
그 개그맨하고 그래가지고,
아이 아니라 이상준과 실제 같은 결혼 생활 한단다 아이가. 그 가짜 그거라니까. 프로그램에서 한다니까. 실제로 하는 게 아니고.
아, 같이 살고 그것이 어던데.
그러니까 그게 이제 실제 프로그램에 그래 예능 프로그램 그래 찍는 거라.
음.
실제로 부부처럼 이렇게 생활하고 그런 거예요.
어.
그런 거지. 같이 살고 이불 덮고 자던데.
그런 거 다 나오지 뭐.
<laughs>
이불 덮고 잠은 자지 뭐. 그 잠만 자면 되지 뭐 하노.
점잖은 거 어떻노 뭐.
이모 요새 뭐 걱정 없는겨?
없어요. 마신다 걱정.
무슨 걱정이 많은겨?
걱정이 많지요. 지금 이모도 이제 김장해야 되는데.
둘이 먹고 그냥 뭐 한 사 먹으면 되지 뭐. 둘이 먹지 뭐. 누 줄라고 형수 줄라고 형 줄라고.
아이고야, 왜 싸먹노? 밭에 배추 올겐 숭갔는데.
병 안 왔나?
안 왔다.
배추값 금값이라 하던데.
옷에 헐탄다.
그래도 텔레비전에 배추값이 그래.
요만큼 한 평에 3,000원. 비싸기는 비싸단다.
그래.
다른 핵하면.
꼬치도 비싸다 하대.
고추는 홀커.
고추는 홀타 얼굴 고추 풍년이라던데.
고추는 아마 13만 원씩 주고 안 받았나 한 거는.
아, 10근에.
13,000원씩 주고 받았.
원래 많이 비싸 18,000원씩 가도.
그래. 저 10닦은 받았는데 저가 대가 싶지 않대.
몇 포기 할라?
많이 하면 한 100포기나 하지.
무슨 100포기 그만이야 너. 뭐 장사하나?
100포기 안 하고 야야 못 되노.
그 집에 다 장사하는 집이가. 뭐 그래 뭘 한 두 통씩만 가가면 되지 뭐.
아니다. 그래 형수사 많이 안 가간다. 언제 저녁에는 어쩐 일인가?
아이고 안녕하이소.
아이고 애배는 한 입을 나네요.
아,
<laughs> 아배노이.
안녕하이소, 안녕하이소.
에휴, 아이 추워라.
어.
바닷물이 많이 빠져나누이.
응.
다 말라.
요래 한 모타리 두 모타리 올라와가 이제 좀 있으면 할랑가 싶어다. 물이 싹 나가니까 막
다 녹아버려.
다 나가고 없어.
하얗게 다 풀이 다 죽어뺐다.
녹아버려.
왜 그러노?
완전 하얗게 뿌리까지 다 말라뺐다.
네 옛날 그짠다 인자노.
내가 그래 나무를 하지 말라고 내가 이모한테
물이 많이 빠져나가니까.
왜 그래?
갔거든. 쓸데없이 해가지고.
우리도 올게 하면 저가 끝이다. 이제 이래 아픈데 뭐 말라고 일주라야 돼.
뭐야 해지나. 이제 오래게 하고 끝나야.
일주라야.
이게 못 준다. 너가 이거 이제 병원에 가가 돈 갖다 주고.
내년 돼 말아 또 한 해만 더 하고 뭘 한다 한다.
그래.
에이, 그래.
병원에 가가 닝그리 꽂고 돈 갖다 줘야 안 하지.
맞아.
병원 안 가 이상 죽었다가 된다. 니 TV 6시 내 고향 안 봤나?
뭐야?
할매 꿈에 내일 모레 죽을 사람도 가가 뭐 이러는 거.
그래.
자기 며느리 아들 하지 말아야 돼.
눈앞에 보고는 못 하는데 안
안 돼.
우리도 안 한다마 안 한다마.
되는데 뭐.
절대 안 그래요.
우리도 이제 못한다.